네, 아직 못 다녀오신 분들을 위해 제가 분원 백자 자료관에 있는 조선 후기부터 전기까지 도편들을 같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세기에 들어와서 이제 경제가 안정화되었고, 이제 경제가 안정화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사치품이라고도 할 수 있고 기호, 취미 이런 것들이 늘어났겠죠. 예, 각병부터 해서 도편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도마리부터 분원리까지의 도편들이 올려놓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청화도 단가가 낮아졌기 때문에 청채부터 시작해서 과감한 기법들을 많이 사용했던 것으로 보여져요. 중기의 굽입니다. 말기에서는 별로 나타나지 않던 굽의 형태들이 보여집니다. 굽 자체들이 조금 작다고 느껴져요. 우리가 실제로는 볼 수가 없지만 이 당시에는 사용했을 그런 기물들의 굽들을 도요지에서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들 아시죠? 우리가 시중에 보이는 도자기들, 뭐 삼백 년, 사백 년 이상 된 기물들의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출토품이 많기 때문에 전래품이 남아있지 않죠. 네, 삼사백 년 된 기물이 전래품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당시에 실제로 사용했을 그런 기물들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희소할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더군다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임진왜란부터 수많은 전쟁을 겪었기 때문에 전래품이 남아있다면 정말 귀중한 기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시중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흔히 말하는 땡땡이 잔대부터 해서 관유라고 얘기하는 도립삼각굽도 보여지네요. 초기에는 색상이 굉장히 좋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신기한 것은 도자기들이 깨끗하지 않습니까? 도요지나 바닥을 뒹굴고 있었던 그런 기물들인데 생각보다 많이 깨끗합니다. 저도 예전에 도마리, 금사리, 번천리 다 다녀봤는데요. 논밭에서 잘게 잘게 쪼개진 조각들도 생각보다 깨끗합니다. 억지로 더럽게 만드는 게 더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이런 유리에 때를 묻힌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고, 그리고 이런 때가 묻어져 있다면 오히려 의심해 볼 이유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사금파리를 통해서 보는 조선시대 굽의 모습입니다. 흔히 굽 안쪽과 바깥쪽의 높이가 굽 안쪽이 더 깊다면 연대가 빠진다 이런 마-, 이야기가 있는데요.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 조선 초기입니다. 안쪽이 오히려 바깥쪽보다 살짝 높죠. 안쪽과 바깥쪽이 거의 비슷합니다. 안쪽이 바깥쪽보다 조금 더 높고 굽 중앙에 갈수록 바깥쪽과 같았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마찬가지로 굽 안쪽과 바깥쪽이 높이가 거의 비슷합니다. 네, 금사리에서 나온 것으로 보여지는 각진 굽입니다.